안녕하세요, 깨비입니다. 여러분께 보여줄 특별한 난초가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끼는 난초인데요. 오래전에 합천 300에 있는 어느 야산에서 발견한 난초입니다. 배골이 깊고 후육에, 진청에, 그리고 백서반의 단엽에 두아목에 난초가 나온 밭자리를 발견하였습니다. 또한 산채초부터 배양을 하다보면은 단엽으로 가는 난초도 있습니다. 영상에 있는 메인 사진이 그 당시 나온 두아목의 백서반 단엽입니다. 즐겁게 영상을 보시고 문자나 전화 문의 주시면은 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난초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즐겁게 보시고 편안한 밤 되십시오. 산채를 하여 키운 난초입니다. 이제 태가 두아목으로 가는, 두아목으로 이 발전을 하면서 단엽으로 또 이렇게 지금 발전하는 중입니다. 여기서 몇 태를 더 받아보면은 더 발전을 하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아주 보기 드문 개체고요. 종자성이 아주 좋은 난초인 것 같아서 여러분께 꼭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지금 영상이 찍게 되었습니다. 덧잎부터 1엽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태가 이렇게 바뀌어가는 걸, 형태가 바뀌어가는 걸 보게 됩니다. 이어서 한 촉 더 받아내면은 아주 멋지게 나오는 것을 또 여러분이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했다시피 메인 사진에 보면은 제 처음에 나오는 사진을 보시면은 그 산채 당시 그래서 S급의 난초가 나온 게 있었는데요. 그걸 지금 조금 있으면 제가 사진을 올릴 겁니다. 그것도 보시면은 이 난초가 그렇게 되고 나는 걸 이제 느끼게 될 겁니다. 지금 이거 보시는 게, 여러분이 보시는 게 이게 다가 아니고요. 제가 또 다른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 화려하죠? 산채하여 지금까지 배양 중인 난초입니다. 배양하면서 한쪽 한쪽 받은 것도 있는데요. 많은 발전을 하는, 진짜 많이 발전하는 난초도 있고요. 단엽으로 가는 난초도 있고, 또 천천히 또 이렇게 자기 몸을 변화시키면서 또 가는 난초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많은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난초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까 제 처음에 봤던 난초죠. 네, 보십시오. 이 난초 모두가 다 생강근입니다. 네, 생강근으로 산채하여 지금 배양 중인 난초이고요. 네, 보십시오. 난초가 이렇게 발전을 합니다. 네. 앞으로 2, 3년만 더 이렇게 받아내면은 참 멋진 난초가 또 종자가 또 될 것 같아요. 예, 아마 언젠가는 또 책자에도 실리겠죠. 이거는 단엽성의 백서반으로 지금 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이 난초도 그렇고요. 예, 아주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배구도 깊고, 예, 청과 백이 잘 이루어지는 난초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은 난초이죠. 이 참 보기 드문 종자입니다. 네, 이런 종자들이 또 많지는 않고요. 있다 해도 또 종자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난초도 아주 많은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이 난초도 그렇고요. 이 난초도 보시면은 거의 뭐 단엽성으로 이제 지금 가고 있는 중인데요. 앞으로 한 2, 3년 더 있으면 아주 멋진 난초가 또 될 것 같아요. 야, 아까 전에 봤던 난초고, 가까이서 한번 찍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 난초도 한번 보십시오. 이거는 완전히 단엽으로 거의 다 갔습니다. 다음 촉이 아주 기대가 되는 난초입니다. 근데 진짜 좋은 거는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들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산채를 하다 보면은 그걸 그렇게 알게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생강을 떼서 또 놔도 같은 난초이지만은 처음 나온 거와 두 번째 나온 거, 세 번째 나온 거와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쭉 뒤로 가면은 진짜 이쑤시개 같은 단엽이 돼버리고요. 이제 그런 난초를 또 가져오셔서 또 키우다 보면은 또 몇 년간 또 키우다 보면은 또 이렇게 또 본래 본 모습을 가는 난초들이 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쑤시개 같은 난초들 그걸 그냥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 어느 누군가의 밭자리에서 키워온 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난초도 또 싸게 사면은, 사서 키우면은 또 대박의 난초가 될 수 있습니다. 이야, 이 난초도 아주 많이 발전했죠. 이야, 거의 단엽성의 난초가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또 한두 대 더 받으면 단엽으로 갈 것 같아요. 이야, 진짜 멋진 난초. 이야, 오늘 잠 잘 오겠다. <laughs> 이런 것도 보고 자면은 좋은 꿈이 또 꾸게 되더라고요. 기분도 좋고 잠도 잘 오고. 참 아름답다. <laughs> 자, 여러분, 진짜 아름답죠? 좋은 시간이 되었는지 즐거운 시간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만 저도 이제 자야 되겠고, 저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의 영향을 받고 있고요. 힘들고요. 우리 모두 힘내면서 코로나에 이겨냅시다. 이겨내고요. 조만간 또 좋은 소식이 있겠죠. 네, 백신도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고, 만들어져 가지고 지금 또 사람들께 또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태고, 앞으로 좀 많이 좋아지겠죠.
늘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시고 좋은 꿈 꾸시고 내일도 화이팅 하십시오. 저는 이제 이만 갑니다. 깨비도 잠자리로 가야 되겠습니다. 좀 힘들어요 이제. 졸음도 이제 잠도 오고, 쫄아가면 좀 꾸벅꾸벅 쫄면서 찍는 것 같기도 하고, 멍해 있습니다. <laughs> 네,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꿈 꾸십시오. 화이팅!